안녕하세요. 옥전초보농부입니다. <laughs> 정말 피복기 씌우는데 땅이 너무 많다 보니까 <laughs> 정말 어마어마하네요. 그리고 지금 뭐 다시 정리를 또 하고 또 하고 해도 아직 시간이 많이 부족해서 피복기를 내일 하루 임대사업소에 부탁을 해서 내일 하루 더 빌리기로 했습니다. 아직도 무슨 이렇게 많이 남았습니다. <laughs> 정말 갈 길이 멉니다. 아, 이거 다 하고 나서 나무를 조금씩 조금씩 심게 되면 정말 멋진 땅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헝헝하니 정말 보기 좋은 땅은 아닌데 여기다가 나무를 하나씩 하나씩 심어 나간다 그러면 정말 멋진 환상의 환경이 조성될 거라 봅니다. 여러분들 지켜봐 주시고요. 음, 하나하나 뭐 실수하는 것부터 이렇게 내가 느낀 거 이런 것까지도 하나씩 하나씩 또 올려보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알림, 좋아요, 구독 설정은 기본입니다.